다시 시작할게요. 네, 5am 모닝레시피 와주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은 새롭게 태어난 나의 춤, 이스라엘에서 학생 쉬라로부터 온 편지입니다. 몇 년 전 나는 꿈을 쫓아서 춤을 공부하기로 결심하고 직업 전문학교에 입학했습니다. 그 뒤로 첫 1년은 꿈만 같았죠. 매일 아침 발레 수업으로 시작했고 점심에는 스튜디오에서 춤을 추고 하루 종일 다양한 수업을 들으며 몸을 단련시켰습니다. 그런데 2학기 2학년이 되기 전 허리에 통증이 느껴지더니 통증 부위가 점점 넓어지고 강도가 심해졌습니다. 병원 엑스레이 검사 결과 추간판 탈출증, 어머 완전 저랑 똑같은 거네요. 디스크 진단을 받았습니다. 인터넷에서 내 병과 관련된 글을 모조리 찾아 읽으면서 이 병이 치유되지 않고 평생을 따라다닐 것이라는 사실도 알게 됐지요. 수술로 아픈 부위를 없애더라도 평생을 고통받으며 살아야 할 것이라는 설명도 볼 수 있었습니다. 나는 충격에서 벗어나기가 어려웠습니다. 더 이상 춤을 출 수 없을 것이라는 현실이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슬펐습니다. 새로운 학기가 시작됐고 수업에 참가해보려고 무던히 애를 썼지만 그럴 수 없었습니다. 나는 스튜디오 구석에 쭈그리고 앉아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는지를 생각했습니다. 전문의에게서 마사지 치료도 받아보았지만 효과가 없었습니다. 나는 유령처럼 주변을 배회했습니다. 에드바라는 친구가 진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 나를 멈춰 세우기 전까지는 말이에요. 에드바는 내게 루이스 헤이의 치유책을 주면서 꼭 읽어보라고 했고 나도 약속을 했습니다. 집에서 일주일간 쉬면서 루이스 헤이의 책에 있는 연습 과제를 했습니다. 난생 처음으로 나 자신에게 사랑한다고 말하기 위해 거울 앞에 섰을 때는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나는 지금 이 상황을 초래한 모든 것들을 기꺼이 내려놓겠다라고 말할 때마다 울음이 터졌지만 루이스가 제시한 대로 연습을 해나갔습니다. 매 순간 생각을 알아차렸고 나에게로 긍정의 편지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하루에 300번씩 나 자신에게 사랑한다고 말해줬고 명상을 했으며 용서하기 위해 노력했죠. 마침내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나는 다시 웃기 시작했습니다. 치유에 있는 연습들을 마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주치의가 다른 방식으로 치료를 권유했고 그로부터 딱 일주일이 지나 통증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정말? <laughs> 나는 스튜디오로 돌아와서 새로 태어난 사람처럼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나 자신이 치유됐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죠. 정말 저도 수옥님의 그 병원을 한번 가봐야겠네요. <laughs> 네, 왠지 주치의가 다른 방식으로 치료를 권유했다는 게, 그건가? <laughs> 네, 오늘의 그러면 확언을 한번 해볼까요?
요거죠? 요거 보면서 여러분 함께 해주시면 돼요. 우와, 12분이나 계시네요. 여러분들 끝까지 계셔주셔야 돼요. 오늘 못 들으신 분이 있을 텐데 오늘 스타벅스 커피 쿠폰 3분 추첨합니다. 와. <laughs> 네. 제가 토요일에 늦잠을 자느라고, 물론 늦잠을 자도 6시에 일어나긴 했지만 어쨌든간 5시 반인가 일어났어요. 어쩐지 푹 잤더라고. 일어나니까 기분이 좋더라고. <laughs> 네, 12분이 계시면 그 중에 리사랑 저기 누구냐, 사라는 제외하고 <laughs> 네, 미안하지만 멀리 있어서 스타벅스 쿠폰을 줄 수 없습니다. 네, 나머지 10분 중에 세 분이 가능한 거니까 굉장히 확률이 높죠. 끝까지 계셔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오늘 시원한 아메리카노를 드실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는 거. <laughs> 네, 일단은 함께 긍정 확언할게요. 꼭 입으로 내뱉어주세요. 입 밖으로요. 나는 내 마음속에 평화를 창조한다. 그리고 내 몸은 이를 반영한다. 나는 생기, 에너지, 그리고 삶의 기쁨으로 충만하다. 내 몸은 더할 나위 없이 건강하고 나는 새로운 매 순간을 즐긴다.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을 요구하며 사랑을 담아 내 현실을 창조한다. 나는 삶의 과정을 신뢰한다. 나는 내 자신의 몸, 마음, 그리고 감정을 다정하게 돌본다. 나는 내 삶에 책임을 진다. 나는 자유롭다. 나는 내 몸을 사랑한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한다. 모든 것이 좋다. 나는 모든 새로운 경험을 쉽게 잘 소화해낸다. 그리고 그것들을 내 삶의 일부로 기쁘게 받아들인다. 있는 그대로의 내가 되어도 안전하다. 나는 내 패턴을 보며 변화하는 것을 선택한다. 나는 기꺼이 내 한계를 뛰어넘는다. 나는 지금 강하고 온전한 몸을 창조하는 것을 선택한다. 나는 편안하다. 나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것들을 쉽게 내려놓는다. 나는 기분이 좋아도 된다. 나는 신속하게, 편안하게 완전히 치유된다. 내 몸은 건강해지길 원한다. 나는 내 몸의 말을 잘 듣고 친절하게 대해준다. 나는 내 사랑스러운 세상에 기쁜 경험들만 창조한다. 나는 내 몸을 비판하고 싶은 욕구를 흘려보낸다. 나는 기꺼이 나 자신과 삶에 대한 새로운 생각들을 창조한다.
나는 매일매일 점점 더 강해지고 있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고 소중하게 여긴다. 나는 나 자신에게 친절하고 다정하다. 그리고 통증과 치유 확언입니다. 나는 내 몸을 좋은 친구로 여긴다. 내 몸의 모든 세포는 신성한 지혜가 있다. 나는 세포가 말하는 지혜를 귀 기울여 듣고 그 조언이 타당하다는 것을 안다. 나는 항상 안전하며 신성에 의해 보호받고 안내받는다. 나는 자유롭고 건강한 삶을 선택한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것이 좋다. 입니다. 우와. 아, 수홍님. 스타벅스 인도에도 있긴 하지만 스타벅스 한국에서 이 카카오 쿠폰을 거기서는 쓸 수가 없어요. <laughs> 그리고 제가 사라에게는 다른 선물을 하나 했습니다. <laughs> 늘 매일 와주는 거에 대한 그런 감사의 표시로. 윤진아님 안녕하세요. 저희 선배랑 이름이 똑같아요. 설마 저희 선배이실까요? 어머, 선배면 선배라고 해주세요. <laughs> 어머, 너무 이름이 똑같네. 안녕하세요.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오늘 일단 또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계속 읽어볼게요. 너무 이름이 똑같아서 <laughs> 깜짝 놀랐어요. 네. 남들이 아니요. <laughs> 네, 아니시군요. 너무 근데 반가웠습니다. <laughs> 네. 오늘 딱 여기까지 하면은, 여기까지 하고 추첨하면 시간 맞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마이크랑 로버트가 동업을 했죠. 이제 그 돈에 대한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라. 여기가 지난주 금요일에 한 거예요. 계속 일하거라. 하지만 급여의 필요성을 빨리 잊을수록 어른이 된 뒤에 쉬운 삶을 살 수 있을 거다. 머리를 쓰고 무보수로 일을 하렴. 그러면 조만간 너희들에게 줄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될 테니까. 너희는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될 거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기회를 보지 못해. 왜냐하면 그들은 항상 돈과 안정만을 찾거든. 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들이 만화책을 팔아요. 만화책.
어쨌든 만화책을 팔기 시작합니다. 만화책을 빌려주기 시작해요. 만화책 도서관을 세웁니다. 그렇게 해서 마이크 여동생을 사서로 고용하고 입장료로 아이들에게 10센트씩 받고 도서관은 매일 방과 후 2시 반부터 4시 반까지 열었고 아이들은 2시간 동안 만화책을 마음껏 볼 수 있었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이제 여기까지 지난주에 했고요. 이 다음부터 읽을게요. 마이크의 여동생은 아이들이 만화책을 가져가지 않는지를 감시했다. 또 만화책을 정리하고 매일 입장하는 아이들의 숫자를 기록하고 누가 왔고 손님인 아이들이 어떤 건의를 했는지 알려줬다. 마이크와 나는 석 달 동안 일주일에 평균 9.5달러를 벌었다. 마이크의 여동생은 일주일에 1달러를 받았고 만화책도 공짜로 읽을 수 있었다. 그렇지만 어차피 그 애는 항상 공부를 했기 때문에 만화책에는 거의 손을 대지도 않았다. 마이크와 나는 약속대로 매주 토요일에 마틴 여사의 가게에서 일을 하며 다른 가게에서도 만화책을 받아왔다. 우리는 배급업자와 약속한 대로 만화책을 결코 다른 곳에 팔지 않았다. 만화책이 너덜너덜해지면 불에 태웠다. 다른 곳에 지점을 열어볼까도 했지만 마이크의 여동생만큼 좋은 직원을 찾을 수가 없었다. 그 어린 나이에 우리는 믿음직한 직원을 구한다는 게 얼마나 힘든지 깨달았던 것이다. 만화책 도서관이 문을 연 지 석 달이 지났을 때 도서관에서 싸움이 벌어졌다. 다른 동네 말썽쟁이들이 억지로 우리 도서관에 밀고 들어온 것이다. 마이크의 아버지는 우리에게 사업을 그만두라고 권했다. 그래서 우리는 만화책 사업을 접었고 토요일마다 편의점에서 일하는 것도 그만뒀다. 하지만 부자 아버지는 우리에게 새로운 것들을 가르쳐주고 싶어 신이 나 있었다. 그분은 우리가 첫 번째 교훈을 훌륭하게 배웠다며 기뻐했다. 우리는 돈이 우리를 위해 일하게 만드는 방법을 배운 것이다. 가게에서 무보수로 일한 덕분에 우리는 상상력을 동원해 돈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찾아냈다. 우리는 우리만의 사업체인 만화책 도서관을 시작함으로써 고용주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재정을 통제할 수 있었다. 무엇보다 가장 훌륭한 점은 우리가 직접 자리를 지키지 않아도 우리의 사업체가 저절로 돈을 벌도록 했다는 것이었다. 즉, 돈이 우리를 위해 일한 셈이다. 부자 아버지는 우리에게 돈보다 훨씬 큰 무언가를 주었다. 20년 전 오늘의 파워, 오늘의 오늘 상상력의 파워라는 또 모퉁이 글이 있는데요. 정보화 시대와 인터넷 시대에는 30살 미만의 청년들이 상상력을 이용해 세상을 바꾸는 앱을 창출함으로써 부자가 되고 있다. 페이스북과 우버, 스냅챗 등을 이미 목격하지 않았는가. 이제 상상력이 풍부한 사람들은 번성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그저 일자리를 찾아 헤매는 시대다. 안타까운 것은 그런 일자리마저 곧 로봇과 컴퓨터로 대체될 것이라는 사실이다.
네, 우리는 지금 정말 뭔가 새로운 것을 하지 않으면 정말 로봇과도 싸워야 되지만 정말 도태되기 쉬운 그런 세상에 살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늘 꿈이 있잖아요. 꿈이 있다는 거는 늘 새로운 것을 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이고, 네, 그렇습니다. 지인님이군요. 죄송합니다. 진아님이 아니고 제가 보고 싶은 대로 봤나 봐요. 네, 어쨌든 오늘 5am 모닝 레시피는 오늘 여기서 마치겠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커피 추첨하겠습니다. 제가 아까